음. 이번엔 expert 난이도, 한 단계 낮은 난이도의 일 위 맵 해봅시다. 인기 맵 탐방이었어 이거. 음. 목숨 제한은 없습니다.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. 오케이 오케이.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. 흐, 흐, 후. 아니 세상에 뭐야 넌. 오 뭐야. 오 점프 폭탄. 비켜. 어 하지마. 아 하지마. 아 한마. 되게 간단해 보이면서도 날이선 스테이지. 어쭈 어쭈 요렇게 어렵겠다 이거지. 오케이 오케이. 아니 오. 어. 아 달려야 돼. 달려야 돼. 어, 어, 허. 아 좀만 더 튕겨서 탁. 아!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튕겨서 점프해서 튕겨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였는데. 뭐야? 나 얘 잡아갈라 그랬는데. 가져와. 뭐야? 그냥 갑시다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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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<laughs> 점프가 늦었단 말이오. 관성의 법칙에 이기지 못하고. 아, 한 방에 가야지. 속 시원하게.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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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후! 허! 추진력! 촥! 우! 아니! <laughs> 튕겨서 점프를 해서 여, 여기서 또 튕겨서 이렇게 점프로 넘어갔어. 아, 그새 까먹었어. 흐! 흐! 가자! 으악! 튕겨서 점프! 튕겨서! 아, 아 뭐냐? <laughs> 흐! 후! 하! 그렇지! 착! <laughs> 됐다. 뭐지 이거 되게 짧은데? 되게 금방 끝나는 스테이지 같은데요? 해봐야지.
이, 일, 백. 어, 냅다 달리라 이거지? 알았어. 뭐야? 어떻게 된 거야 이건? What? 어? 뭐지? 어? <laughs> 어? 어쩌러, 어쩌라는 거야 이거? 아니 뭐야? <laughs> 뭐야? 이게 요게 아 이게 <laughs> 요 자식이 계속해서 피를 눌러요. 아, 저 자식이 진짜 저거를 늦추는 방법은 없는데? 어? 아니 이건 방법이 없잖아. 어? 스위치를 누르기 전에 뛰라고? 그게 안 되는데. 이게, 이게 최선인데요? 잘 봐. 지금부터 달리기 키 꾹 누르고 있을게요. 꾹. 여봐, 이게 이렇게 돼. 그냥 가만히 있어 보라고. 같은 거 반복하지 말고. 음... 음... 지금 막 점프하면서 가고 있는데 그래도 안 돼. 아이디어 있으십니까? 아이디어. 난 도무지 여기서 모르겠습니다. 끝나는 타이밍에 가속을 받아서 도끼를 터치? 아, 일 점 오 초에 달려보겠어. 근데 이 방법이 맞는 것 같아 진짜. 아니 근데 더 지속시간 오래될 텐데. 세상에. <laughs> Wow. Wow wow wow. 오. 오. <laughs> 이게 돼? 아, 뭔가 뭔가 다르네. 오. 어, 오, 야. 하, 우리 브라더 여러분, 기가 막히게 똑똑하십니다. 이 방법이 옳았어요. 자, 슈퍼 X 난이도 해봅시다. 아, 무서운데? 아, 무서운데?
아! 아, 이것도 뭔가 비슷한데? 들어와, 들어와, 들어가, 들어가! 아, <laughs> 진짜. 야! <laughs> 너무 빨랐어. 화면 겁나 깨진다고요? 아, 괜찮아. 아, 괜찮은 게 아닌데. 아, 불바다가 너무 많아서 화면이 막 깨지나봐. 기다려. 그 고통을 끝내주리라. 아, 뭐야. 아, 시간. 아, 한 바퀴 보내고. 아! 아, 좀 느리게 가. 그래서, 그리고 이게 정확하게 요만큼 뛰어야 된다니까. 지금이야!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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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 초에 뛰어야 된다고요? <laughs> 이 초? 아! 어? 어, 맞는 것 같은데? 이것도 이 초, 이 초, 이 초에 뛰어야 돼? 지금이야! 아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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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나왔어? 버그야, 이거 버그. 이거, 이거 판정 오류입니다. 이거 닌텐도가 잘못했네. 아! 저 밑에 요만큼의 가시가 있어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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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만큼. 그거에 지금 닿아가지고 이렇게 고통을 느끼는 것 같아요, 마리오가. 타! <laughs> 요샌 이런 게 유행이야? 어, 나 이제 슈퍼 X 하나 깼으니까 어, X 난이도로 이제 가야지. 아, 깼다. 아, 슈퍼 X 하나 깼다. 여기서 있고 싶지 않아. 도망갈 거야. 고통받고 싶지 않아.